간호사 부족 문제도 심각합니다. 응급실 상황이 매우 심각해요. 어, 응급 상황이 발생한 골든타임 안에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인력이 없어 응급실이 문을 닫고 있었어요. 아마 언론을 통해 보셨을 텐데 최근 어, 나주 영산포에서 십칠 년간 응급실을 운영하던 병원이 문을 닫았어요. 간호사 인력은 목포에서 응급사로 불법 운영을 하다가 적발돼서 문 닫았는데요. 사실 지방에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보시는, 어, 자료는 응급의료기관 평가 결과인데 이렇게 필수 간호인력 기준을 채우지 못해 C등급을 받은 기관이 이천십팔 년 삼십육 개, 결국 응급실 문 닫을 수도 있어요. 특히 앞서 이야기드린 전남 나주는요, 아니, 보건복지부 스스로가 응급의료 취약지역으로 고시한 지역 아닙니까? 최소한 응급의료 취약지만큼은 인력이 없어서 응급실이 없어지는 일은 막아야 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어, 간호사에 대해서는 저희들 작년에 <clears throat> 이런 대책을 발표했고 또 실제 그 의료 취약지에 대해서는 간호사 인건비 자체를 대어주기도 합니다. 어, 저희들 나름 상당히 열심히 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간호사를 구할 수 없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좀 더, 어, 실효성 있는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급의료 취약 지역만이라도 필수 의료인력 운영 기준을 별도로 마련할 필요가 좀 있어 보여요. 어, 필요하다면 시범사업 형태라도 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응급의료 취약지 지역에 대한 필수 의료인력 기준 개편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렸는데 검토하시겠다는 것이었죠?
예.
네. 검토하시는 과정에서 토론회도 좀 진행해 주시고 현장의 의견을 좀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합리적 안을 꼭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